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고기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갈비죠. 지금 옥수 숯불 돼지갈비 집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우리 옥수 숯불 돼지갈비 사장님과 함께 서 있습니다. 우리 사장님, 우리 옥수 숯불 돼지갈비에 대한 간단한 소개 한번 먼저 부탁드릴게요.
아, 저희 집에는 일단은 대표적인 메뉴는 돼지갈비라고 합니다. 제가 돼지갈비 그 끓이는 시간이 여러 가지 그걸 넣어서 열다섯 가지라는 재료를 넣어서 여섯 시간을 동안 데려가지고 그 물로 갈비를 재우는데요. 저희 갈비가 되게 맛있습니다. 꼭 한번 와서 갈비 한번 드시고 자주 찾아주셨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기까지. <laughs> 가격이 또 이제 많이 차이가 나기는 하는데 이 황제 갈비살의 맛이 좀 어떤지 표현을 좀 해줄 수 있나요?
네. 맛이 되게 고소하고요.
네.
지방이 잘 껴갖고 되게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.
아, 혹시 그 지방이 좀 껴있어서 균형이 좀 잘 맞는다는 건가요?
네.
살코기와 이 지방과의 균형이.
네. 그렇죠. 네.
아, 왠지 이렇게 설명만 들었는데 벌써 먹고 싶어요. 또 주위 환경이 지금 <laughs> 숯불로 이렇게 다 세팅돼 있으니까 아, 너무 빨리 먹고 싶습니다, 저도.
딱
여러분들 정말 여러 가지 또 이제 갈비살 부위들이 있고 좀 보기 저는 좀 생소했던 덜미살이라는 또 이제 부위도 있기 때문에 오셔서 어, 인기도 좋다고 하십니다.
인기 좋아요.
오셔서 여러분들 맛있게 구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사장님과 함께 우리 시청자분들께 손 들면서 인사하면서 마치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많이 방문해 주세요.